집에서 출석 체크만으로도 공짜로 커피랑 생수 그리고 현금 얻는 법 알려드려요. 모두 100% 지급하는 이벤트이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다 걸어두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벅스 기프티콘 받아가세요. 여행박사 앱을 설치하고 마이페이지를 누르세요. 로그인 해주세요를 눌러서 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여행박사 메인화면 아래에 있는 8월에도 특가박스를 누르세요. 알림 설정하러 가기를 눌러서 알림 설정해주세요. 특가박스 열기를 누르세요. 8월 2일부터 31일까지 출석한 모두에게 9월 11일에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지급합니다. 둘째, 공짜 생수 받아가세요. 우리 동네 GS 앱을 열고 마이를 누르세요. 확인을 누르세요. 휴대폰 인증으로 계속하기를 누르고 가입과 로그인해주세요. 앱 메인 화면에서 출석 체크를 누르세요. 파란 원을 누르세요. 8월에 딱 25일만 출석하면 공짜 생수를 지급합니다. 세 번째, 공짜로 현금 가져가세요. 모니모 앱을 설치하고 가입해주세요. 메인 화면 아래에서 하루 한 번 출석 체크로 젤리 모으기를 누르세요. 젤리 받기를 누르세요. 얻으신 젤리는 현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젤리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집에서 출석 체크로 공짜 상품 챙겨보세요.
잘나고 잘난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도 잘 먹고 잘 살아보자.